8분은 저번보다 더 길어졌어.
하드님 왜 이렇게 중간에 왔다가 또 나갔다가 왜 이렇게 사라지세요, 자꾸.
자꾸 누가 불러가지고 이게 갔다 오다 보니까 저 없는데 괜찮았어요 오늘?
아, 그럼요.
아니 뭐
오늘,
하느님이 없었는데 있는 것 같았어.
어?
그니깐요.
아 그래? 아,
아니, 있었잖아.
3등 하신 하낭님.
아니야. 아니, 왜 또 바꿔왔어, 이 사람.
<laughs> 3등 하신 하낭님.
안녕하세요, 하낭입니다. 제가 저번에는 맵이 줄어든 상태에서 12분이었는데 오늘은 맵이 늘어났는데 6분밖에 안 걸려서 정말 괜찮은 기록인 것 같아요.
아, 확실히 연습을 많이 해오셨나 보다.
네, 열심히 연습했습니다.
아니잖아, 아니잖아.
4등도 하낭님, 하낭님 소감 들어볼까요?
아니, 아니, 얘는 이 사람은 가짜라고요. 내가 진짜라고요.
형님,
공평하게 여기가 하낭 1, 여기가 하낭 2로 하죠.
아니, 내가 첫 번째인데 왜 내가 진짠데 왜 내가 이야.
<laughs>
이 하낭보다 잘했어야지.
아니,
제가 더 빨랐으니까요.
이렇게 오늘 하낭님 두 분과 머페님이랑 같이 컨텐츠를 해보았는데요.
아니야, 아니라고.